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기능들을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는 기능은 일단 운동 기능, 운동 기능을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 바로 이 부분이죠. 운동을 눌러보면 오늘은 운동을 아직 많이 하지 않았습니다. 네, 이렇게 운동 기능, 운동량을 항상 체크하면서 오늘 얼마나 걸었는지 뭐 이런 거 체크를 하고요. 그리고 가장 많이 사용하는 기능, 아이폰 찾기 기능. 이거를 누르면 이제 아이폰에서 알림이 울리죠. 여러분들도 많이 사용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 가면 기능, 가면 기능은 극장에서 알림을 방지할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남들한테 방해를 주지 않고 조용하게 영화를 볼 수 있는 그런 기능이고요. 그런데 한 가지 특이한 점은 극장 기능을 쓰더라도 한 시간 이상 오래 앉아 있으면 일어나라고 알림이 뜹니다. 이거는 굉장히 약간 좀 이상한 시츄에이션이죠. 지금은 고쳐졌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많이 쓰는 기능은 요리할 때 타이머 기능입니다. 각종 요리들 뭐 삼 분, 오 분 뭐 이런 식으로 뭐 라면이나 만두 뭐 기타 등등 뭐 끓일 때 이렇게 알림을 켜두면 굉장히 편리합니다. 손목에 진동으로 알려주기 때문에 까먹을 수가 없죠. 상당히 많이 쓰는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이 타이머 기능은 애플워치 더블 탭 기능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또 가장 많이 사용하는 기능은 운동량 체크하는 기능입니다. 실내 걷기 자동으로 시작되기도 하죠. 이렇게 직접 스타트를 누르기도 합니다. 네, 이상으로 애플워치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기능 다섯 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